파들이 고품질 많이 나와. 제발. 템 한 개 간다. 삼, 이, 일, 제발! 아, 개쓰레기. 까비. 개쓰레기 나왔어. 다 버리고 가도 될 정도? 그냥? 아, 아쉽다. 근데 프테라 렙업 한 걸로 만족하죠. 프테라 렙업 엄청 해가지고 형들 일단 체력 삼천 찍고 나머지 all 이속. 와. 와. 이백육십구 됐다. 이속 얼마 이제? 이속 이백삼십 퍼센트.
나이스.
다들 뭐하고 있어? 체크점.
에이.
형, 저 밥 좀 먹고 올게요.
음, 밥 먹고 와, 밥 먹고 와. 남아있는 사람들끼리 가도 충분한 집이었어. 아, 근데 그 집의 위치가 내가 녹화도 안 해놔가지고 형들 그냥 진짜 돌아다니다 발견한 집이라 가지고 위치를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그 집을 레이드 가려고 가고 싶은데 그 유적 같은 같이 생긴 집이었는데 진짜 되게 허술하고 아이템 개 많이 들어있었거든. 그 막 베리 이런 게 베리가 한 팔천 개씩 있었어. 종류별로. 나코베리 빼고.
에리는 금방 캐니까 뭐.
그리고 야, 철을 많이 구웠으니까 그 철 벽으로 주변에 다 둘러놨다니까. 근데 안엔 족밥 털에 한 개도 없고. 그러니까 베이모스를 안 쓰고 공용 게이트도 안 쓰고 그냥 철 벽으로 다 둘러놨다니까. 자원이 많은지. 아, 걔네 집을 모르겠네. 러스는 잠깐 쉬고 있어요. 잠시만요.
같은 가죽도 구해야 되네.
오십이에 오십오? 가보라고?
오십이에 오십오가 우리 그 동굴이잖아.
사, 사십이에 사, 사십오쯤이었던 것 같은데. 아씨. 이 대륙 가운데 대륙이 세 개가 있잖아. 여기서 제일 밑인지 제일 위인지 기억이 안 나, 형들. 헉? 저 존나 싸운다. 뭐야? 이 공룡들 왜 이래? 야, 미쳤다. 야, 뭐야 이거. 춘추전국시대야. 왜 이래 여기? 여러분 스테고 렉스 막, 야, 미쳤다 여기. 미쳤는데? 존나 싸운데 공룡들끼리? 아우, 레벨업 해버리기. 따다다다오 따다다다오 레벨업 해버리기. 오케이. 어부지리 오자구요. 어부지리 해버리기. 레벨업. 이미 털린 집이고. 이 집은 뭐지? 털렸어. 저렇게 살면 안 돼. 털린다고. 야, 프테라도 염색할 수 있잖아 그냥. 혼자 타임 왜 왔냐?
갈매기 죽어서.
어?
갈매기 죽어서. <laughs>
갈매기 누가 죽였어 근데? 뭐 때문에 죽은 거임?
어, 아, 누가 빨로 했는데, 어, 가시 찔렀는데, 빨로 해서 누가 까먹었거나, 빨로 했는데, 뭐, 튕겼거나.
가시에 찔려 죽었어?
그래서 모른 걸 수도 있어.
아, 이 근처에 있던 것 같은데 형들. 아, 위치를 모르겠네. 분명 여기 근처거든요 여러분. 아, 오십이, 오십오 우리 집 아니냐 그냥?
아, 그 동굴이야 그냥 딱.
이쪽이었던 것 같은데. 존나 작은 데였어 뭔가. 어, 뭐야. 여기 근처에 있던 것 같은데 뭔가. 이것도 아니야. 아, 뭐임. 걸어서 조종해서 나가겠다. 기어봐. 일단 형이 기억하는 곳으로 한번 가보고. 오십이, 오십오 한번 가봄. 오십이, 오십오 너무 먼데? 아닌데 오십이, 오십오? 대륙의 왼쪽 편에 있었어. 내가 기억, 내 기억으로 여러분. 아, 요 근방 맞는데? 요 근방 아니면 위에 대륙 요 근방인데? 딱 왼쪽쯤? 일단 여기 유적이 없어 보이지? 십 남았다.
야, 우리 유물이 네 개가 있거든?
어.
이거 거기 가서 뭐 소환할 수 있냐 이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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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가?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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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아, 잠깐만. 근데 찾았는데 뭐지? 누가 뚫은, 뚫은 느낌이냐, 왜? 아니, 안 뚫, 안 뚫렸어, 안 뚫려. 그대로다.
봐봐 형들, 여기 아까 여기 여물통에 존나 많이 들어있었거든? 여기 봐봐. 메조베리 이것도 내가 좀 들고 간 거야. 한 이천 개 들고 왔었어. 뭐 이건 캐기 쉽다고 하지만 여기 한번 뚫어볼만함. 근데 잠깐 와서 뚫어보자. 캐찰도 있어. 캐찰도 레이드 할 정도면 봐봐. 철을 형들, 그리고 존나 무식하게 둘러놨다니까. 철이 좀 있을 것 같아. 어떻게 둘러놨냐면 철을 봐봐. 이게 철벽처럼 철벽을 이렇게 무식하게 둘러놨어. 그냥 안에는 텅 비어있고 그 벽, 벽을 하나만 친 게 아니라 양옆으로 쳐, 쳐가지고 전 전부 다 세 개 다. 여기 이제 두르고 있고, 어 여기 이제 두르고 있고 존나 무식하게 해놨거든. 얘네 아이템 좀 있을 것 같아 내가 볼 때.
본집이 아니지 않을까, 거기?
여기?
딴 데서 해서 막 완성시켜 하는 거 아니야, 거기?
모르겠어. 아무튼 뚫어볼만함. 아니 오알피 있는데 로켓 네 방이면 뚫린다네. 돌은? 어차피 얘네 돌밖에 없어. 로켓 여덟 방 들고 와서 뚫어봅시다. 한번. 오알피 켜져 있어도 돌 네 방, 뭐 로켓 네 방에 뚫린다고 하니까
많을 것 같으면 캐찰에다 곰탱이 실어서 가야지 뭐.
일단 뚫어볼 테니까 캐찰 대기만 해. 좌표는 확실하게 체크해두고 하죠. 좌표 이쯤이야, 이쯤. 여기 여기야, 여기. 알겠죠 형들? 여기 아래쪽 오십오에 오십, 오십사에 사십사, 오십사에 사십사, 오, 오사사사, 오사사사. 야, 그냥 나 혼자 갔다 와도 될, 될 것 같아. 오, 캐찰이다. 몇 렙이지? 백 레벨 캐찰. 아,
백랩 캐찰?
잡을까? 형들?
어?
아, 조금만, 조금만 더 높았으면 그냥 이거 그거 할 텐데.
잠깐만, 우리 게, 우리 게 뭐지?
바로 애들 다 데리고 올, 올 텐데. 잡으면 새끼 가능해?
아, 우리 거도 수컷이다.
우리 거 수컷이야?
저희, 우리 거 암컷일 거예요.
왜?
어? 제, 제 방금 봤는데 수컷이에요.
아, 수컷이네. <laughs> 그 의미 없죠.
어, 이거 왜 날라가? 왜, 왜, 왜?
어, 노란색, 노란색 형들. 노란색 airdrop.
왜 휘파람 막해?
야, 내 눈 잘못된 거 아니지? 노란색 맞지? 저거 흰색이냐?
왜 이래, 왜 이래?
흰색인가 이거? 아, 흰색이네. 아이씨. 노란색인 줄 알았네.
휘파람 너무 막 부는데, 이거.
이게 주차시켜놨는데
야, 레이드 같이 할 사람 없어? 나 혼자 간다. 새끼들이 딱 내가 딱 뚫으면 템 챙겨올 준비나 해.
그냥 근처에 캐찰 타고 날라다니고 있을까 혹시 모르니까?
아, 됐어. 야, 그거나 들고 와. 아르젠이나 들고 와. 캐찰, 캐찰 너무 먹을 끌려. 그냥 근데 가서 로켓 솔직히 만들기 존나 쉽거든? 여기 모드 서버라 그런지 아니면 원래 이 그 로켓이 만들기 쉬운 건지 모르겠는데 존나 만들기 쉬워. 내가 볼 때 원래 만들기 쉽게 해놓은 것 같아. 왜냐면 터렛으로 방어를 할 수 있으니까. 터렛이 그 로켓을 요격을 해버리니까 원래 만들기 쉽게 만들어 놓은 것 같거든? 그래서 괜찮아. 로켓 좀 많이 써가지고 한 스무 발 들고 가죠. 스무 발. 이중집일 수도 있으니까. 와, 번개 치는 거 봐 방금. 와, 개 싹간지다. 야, 이제 우리 집도 렉 좀 걸린다. 슬슬. 두야 가자. 아르젠 챙겨. 네, 이렇게만 딱 챙기면 될 것 같아요. 혹시 모르니까 씨포도 씨포 반에 반만 여섯 개만 됐어요. 갑시다. 야, 이번 타임 쉬고 있어. 어차피 저 집 로켓도 없으니까 지금 둘이서 갔다 옴. 뭐 더 챙길 거 없지? 아, 가고 싶은 사람 따라와. 새 타고 출발한다 나는. 잠깐만, 나 아이템 좀 잠깐 빼고 가자. 너무 잡무게가 많다.
안에 터렛은 안 보여 지금 로딩할 때.
어, 하나도 없어. 야, 중국어 시키드나에 넣는다. 아이템 잡템 좀. 중국어 시키드나.
특히 아르젠 많이 떴네.
가자.
이 새끼 파밍하다.
나 먼저 감.
야, 그냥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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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십사에 사십사로 와, 뒤야.
야, 우리 집 바로 옆이잖아, 근데. 옛날 집.
어, 바로 옆에, 바로 옆이야. 맞아. 돌집 바로 옆. 이웃집을 괴롭히는 피피라고? 뭔 소리야. 뭔 이웃집이야. 우리는 저기 왼쪽 끝이고 얘네는 맵 중앙인데 이웃집이라니. 먼 나라 이웃나라지. 야, 되게 먼 곳을 턴다고 지금. 먼 나라야, 먼 나라. 먼 곳 털러 갑니다. 아, 근데 이 아크라는 게임이 되게 멀리 있어도 털기가 좋아. 이게 그 뭐지? 공룡 타고 진짜 빨리 이동할 수 있어가지고. 여러분, 근데 오아이피가 깨집니까? 오아이피도 깨지나? 오아이피도 데미지 들어가는 것 같은데. 오아이피, 오아이피가 어디인지 알고 있거든 내가. 캐찰 아까 백렙인가? 예. 수컷 백렙. 여기다. 저기 아닌가? 네, 여기죠. 여기. 야, 나 도착했다. 여기 안에 오아이피가 있거든? 야, 피가 이십, 이백이십만인데? 이백이십오만인데 이게 로켓 네 방으로 부셔진다고? 말이 안 되는데? 형들?
로켓 하나에 몇 천 다는 거 아니야?
어?
로켓 하나에 몇 천 다는 거 아니야?
야, 문도 형들 이거 좀 백사십만인데요? 문도 백사십만이라고요. 아, 이상해 이거. 잠깐만. 접속을 안 하면 안, 안 할수록 더 세지나 이게? 부셔진다고 한번 때려보라고? 일단 한번, 한번 쏴볼게 그럼. I'm ready. 빵! 좆됐다. 아, 미안해. 어글 풀고 오자. 어글 풀고. 어글 풀고 와야 돼. 가만히 있으면 어글 풀리거든.
가만히 있으면 어글 풀려. 못 죽여. 왜냐면 오알피가 켜져 있으면 공용 피도 올라가거든. 그래서 못 죽여. 공용 피도 올라가거든.
안녕하세요.
어, 어서와. 공용 피도 올라가서 되게 많이 써야 될 거예요. 제발. 근데 피가 많이 달았으면 좋은데. 이거 봐, 형들. 이거 봐. 얼마 달았어?
나 집 간다.
어, 집 가라. 야, 이거 왜 이렇게 피가 많죠? 한 이만 달았나, 근데? 이 피 얼마 달았는지 보고 가자. 캐찰도 못 죽여, 이거. 아니, 피가 왜 이렇게 높지, 근데, 이거? 이 오알피가 오래 접속하면 안 할수록 더 세지나봐. 이게 모드 서버에만 있는 건데. 에헤이.
이거 화산섬이나 가야겠다. 야, 화산섬에 피라미드식으로 집 짓는 거 봤냐 너?
아니?
피라미드식으로 엄청 크게 짓던데 집.
야, 그, 너희 그거 기억나냐? 우리 집 지으러 다닐 때, 그, 일본, 일본 집처럼, 그, 운영자 만들어 놓은 집 있지? 어딘지 기억나?
나 기억이 안 나. 난 안 나.
일본 집처럼 생긴 집 있잖아.
카카로씨 기억나나 보다. 알파 오메가
거기 알파 오메가 있다고. 야, 그쪽이 어디야? 몇 시 방향이야?
일곱 시.
일곱 시 방향? 오케이, 한번 가봄. 거기에 예전에 봐둔 집이 있었거든.
아, 알파 오메가 저기 일곱 시 있어. 그 레드우드 섬에 그 큰. 아, 근데 진짜 곳곳에 진짜 큰 집애들 많네.
열매 썩으면 없어지냐고요? 네, 열매 썩으면 없어져요. 바깥쪽에 열매 엄청 많던데, 그치? 그 아마 천 개씩 다 차 있는 거였는데 팔백 개 됐으니까 엄청 많이 썩었을 거야. 이 집 뭐야?
뭐야 이 집은. 어, 다 뚫렸어 모든 집들이. 오알피 딱 한 개.
흰집 애들이 다 타고 다니겠지.
그니까 이거 오알피 켜져 있든 안 켜져 있든 터렛 없는 집은 다 털고 다니나 보네. 로켓 만들기 너무 쉬워. 그래, 이쪽이었어 형들. 이쪽에
아.
그 폭포를 딱 간지나게 여러분 폭포가 보이는 집이 한 개 있었거든. 딱 문 열고 나오면 바로 폭포 이렇게 한 이쯤에다 집 지어가지고 존나 경치 좋게 지은 집이 있었거든. 근데 다 그때 돌집이었고 돌 존나 많았는데 돌 이쪽에 집이 하나 있었는데 어딘지 모르겠네. 이 근처였던 것 같은데. 어, 여기다. 터렛도 박아놨네 이 새끼들. 안 털렸어. 주, 중요한 거는 나갔네 지금. 터렛 지금 총알 있나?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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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야! 아, 깜짝이야. 줄 알았네.
쏘는 거야 지금? 터렛 한 개밖에 없어. 오, 여기 털만 하겠는데 형들? 한번 털어봐. 돌이면 네 방이면 부서진다 했지. 아까 이 문이면, 야 잠깐 네 방이 부서지겠다 이거 문은.
통 봐, 통.
한번 뚫어볼게요. 문, 돌문 이거. 아 근데 잠깐만 돌문 뚫어봤자 지금 여기 뒤쪽에 있는 철, 철집을 뚫어야 되거든. 철. 돌문 이거 가운데 걸 뚫어보자. 한번 갑니다 여러분. 어차피 이거면 아, 아마 네 방이면 뚫릴 거예요 여러분. 오오오, 야 잘하면 세 방인데? 잘하면? 네 방일라나? 아, 네, 네 방이네. 뭐야, 렉, 렉임? 아, 아니네. 오, shit! Help, help, somebody help me! 오, 안녕, 얘들아, 안녕. 안녕, friendly, friendly. 이백십구. 야, 오알피부터 쪼, 쪼개야 될 것 같은데? 야, 씨포, 씨포, 씨포나 알디엑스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씨포 갑니다. 이 철문에 씨포 몇 개, 오알피 몇 개 붙여야 되지? 구만 삼천인데, 잠깐만, 구만 삼천 존나 많이 때려야 되는데?
구만 삼천 좀 에바 아닌가? 아니야, 철, 철은 약간 데미지가 덜 들어가.
야, 얘네 집 엄청 커졌다. 큰일 났다.
어딘데?
화산섬에 피라미드식으로 지었다는데 얘네 엄청 커졌는데?
뭐가 큰일 나? 우리한테 쳐들어올 것도 아닌데.
얘네가 스칼 피
뭐야 이거? 이거 누구야? 루미나 누나야? 나 좀 구해줄래?
어, 나, 나, 나.
나 좀 구해줄래? 나 지금 끼었거든?
어?
얘네 키첼 세 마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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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새로 그냥 나 찝어주면 돼. 새로.
아, 그 되나? 거기, 거기 안에가?
어, 돼 돼 돼. 너무 당당하게 와가지고.
찍어졌나? 안 되네? 음, 잘 안 되는데?
어?
빠밤.
그냥 때려줘도 됨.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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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아이씨. 세, 세 개들이 너무 많아. 맞았어?
어, 빠졌어 빠졌어. 얘네 다 죽일까요 일단 여러분? 일단 이거 다 죽이고 시작할까요?
어우, 렉.
자, 새 일단 죽이고 시작하겠습니다. 나와봐. 누나 프테라 머리 때려. 총으로. 오케이, 패시브야 패시브 패시브야. 프테라 부리 때려봐. 피 많이 날 거야. 오알피라도. 프테라 부리 쏴. 저격으로. 빵! 역시 오알피라 좀 안 좋긴 하네 확실히.
칼로 때리면 안 되나?
총이 더 피 많이 날 거야. 칼로 때려도 될 것 같은데? 한번 때려봄. 머리만 때려.
너무 움직인다, 얘가.
와, 피가 안 나. 오알피라. 누나 그냥 이거 그거 쓰자. 나봐 일단 한번 써볼게 형님. 벽에다 쓸까요? 문에다 쓸까요 여러분? 벽이 낫겠지? 어차피 문 이중문이면 좀 낭패거든? 좀 더 쓰더라도. 띠띠 빵! 얼마까지지? 야, 천삼백까지. <laughs> 잠깐. 야, 천삼백까지인데? 로켓 한번 쏴볼까? 야, 말이 안 돼. 천삼백이면.
야, 이거 못 뚫는다 이거는. 문에다 해보자고? 아까운데? 문 스플댐 좀 들어갔네. 천 들어갔네. 천. 안 된다 이거는. 가자. 어제 로켓 만들기 쉬우니까 몇 발 더 날려도 됨. 아, 근데 얘네 동물이라 좀 죽이고 가고 싶은데 형들. 와, 이래서 근데 오알피일 때 안 터는구나 적들이. 이거 근데 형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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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뭐야. 아이고. 털에, 털에 맞는다.
제가 털 맞지 당연히. 이거 아 이거 K로 이거 집안은 안 보여지네. 약간 <laughs> 꼼수 슬라인데 형들. 동물 이거 동굴 안은 보여지더니 집안은 안 되네. 아 누나 그러네.
음,
잠깐만 줘봐 누나. 새 일로 와봐.
뭘.
입구로 와봐. 비버 정도는 가능할 듯. 네, 비버 정도는 가능할 것 같네요 여러분. 비버 정도는.
집어서 버린다고?
아니 버린 게 아니라 헉, 무겁나 설마? 존나 무거운 것 같은데? 뭐 많이 들은 것 같은데 비버 안에? 무거운데 형들? 아, 아 그것 때문이다. 벽에 걸려서 그렇다. 벽에 걸려서 안 나오는 거야 지금.
어, 찝히긴 찝히네.
아이씨 나와 이씨. 여러분 오히려 저희가 이거 예 갇히게 생겼습니다.